송이, 엄마랑 같이 잘까? 엄마랑 같이 잘까요? 응? 그럴까요? 같이 잘까? <laughs> 어구 졸려. 어구 졸려, 우리 뽀.
6분 1701호.
<laughs> 뽀 이제 앉았어? 우리 뽀 앉았는데도 불안해요. 응. 어디가 또? 또 어디가? <laughs> 응. 누가 와? 우리 뽀, 우리 뽀 어딨어? 우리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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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거기 숨었어. <laughs> 갔어, 갔어. 이제 나와도 돼. 이제 나와도 돼. 우리 뽀, 나와. <laughs> 우리 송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소파 처음이지? 뭔가 이상해? <laughs> 그지? 느낌이 이상해요. <laughs> 뭐가 먹을 거야? <laughs> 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 뽀, 거기서 뭐해? 내려와. 뽀가 짖는 거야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조심해, 조심해. 내려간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앉아서 기다린다. 타워 다 될 때까지. 빨리 만들래. <laughs> 우야, 없어.